내 이름은 김아람. 한국인처럼 보이지만 아빠는 한국 사람, 엄마는 베트남 사람인 다문화 가정이다. 그러다 보니 말도 서툴고 공부도 잘 못하다 보니 친구들은 나를 무시하고 따돌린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뛰는 것밖에 없다. 언젠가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겠지.
수영장 가서 아 친구의 아들을 만나서 놀고 막.
야, 오늘 이어달리기 육상선수 뽑는 날 아니야?
아, 맞다. 오늘이지? 누가 될까?
당연히 넌 되겠지. 제일 빠른데.
나야 당연한 거고 이어달리기니까 다른 애들도 빨라야 할 텐데 몇 명이더라?
세 명일 거야. 그러면 너하고 나 아니면 라윤이 아니면 동순이 아닐까? 너 말고는 다들 비슷한데.
그거야 선생님이 정해주시겠지.
하긴 그렇겠지. 어? 저기 운동장에 누가 뛰고 있는데?
운동장? 누구?
저기 봐봐.
어? 맞네? 누구지?
김아람 아니야?
어, 맞는 거 같은데 뭐 하는 거지?
쟤도 이어달리기 육상선수 하려는 거 아니야? 요즘 매일 아침 뛰고 있던데?
설마 저렇게 키도 작은.
하긴 그렇겠지.
야, 잠깐만. 야야, 야, 수업 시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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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나가지고 뭐 얘기하고 먹고.
그렇구만. 배 생각나는데 배라도 먹었지.
어, 먹었지 먹었지.
뭐 먹었어?
나 엄, 엄매랑 그리고 마 마할이랑 그리고 슈팅.
응? 아, 말. 아, 슈팅 제일 맛있어, 난.
어, 슈팅이 맛있지.
야, 선생님 오신다.
야, 선생님.
오늘은 저번에 말했듯이 우리 반을 대표하는 이어달리기 선수를 뽑을 거야.
어? 누구지? 누가 될까? 나도 돼야 하는데.
아, 빠른 애랑 같이 해야 되는데 저번에도 져서 엄청 놀림당했는데 이번에는 꼭.
아, 나도 선수하면 좋을 텐데. 안 되겠지?
이어달리기는 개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팀의 협동심이 더 중요해. 다들 알고 있지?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반 대표팀을 뽑아왔는데 우리 반은 총 세 명이야.
제, 제발, 제발, 나도 돼야 하는데.
스타트가 중요하니 일 번에는 우리 반에서 제일 빠른 예진이,
음.
역시 잘 됐다.
이 번에는 직선주로를 빨리 달릴 수 있는 지영이,
아싸.
오, 잘 됐네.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주자는 아람이!
에?
네? 저요?
그래, 대표 선수는 예진이, 지영이, 아람이니까 오늘부터 수업 마치고 필사훈련이다. 알았지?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너네 이제 오면 어떡해?
아, 미안, 미안. 청소가 좀 늦어가지고.
지금 청소가 중요해? 너 때문에 우리 반이 지면 어떻게 할 거야?
미안해, 열심히 할게.
야, 그만하자. 대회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아휴, 딱 보자.
제자리에 차렷, 땅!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야, 너 뭐야? 나오는 거 안 봤어? 뛰어야지.
미, 미안해.
야, 너는 이것도 못하면 쌤께 못한다고 해야지. 너 때문에 우리 반이 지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야, 나 열심히 할게.
뭐야, 뭐야, 왜 넘어진 건데?
아니, 내가 뛰어갔는데 안 뛰잖아.
아,
미안해.
한 번만 더 해보자.
우씨, 이번엔 잘해.
어, 알겠어.
선생님.
어, 너희들 연습 잘하고 있니?
아, 쌤이 그게요.
왜? 무슨 일인데?
아니, 선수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
선수? 왜?
아니, 이어달리기가 팀플레이인데 아람이가 연습도 안 해오고 말도 잘 안 통하고 실수도 많아서 연습이 안 돼요. 이러다가 우리 반이 질 것 같아요.
음... 예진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도 아람이가 다른 사람으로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알겠어. 선생님이 한번 생각해볼게.
왜?
대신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학교 운동장에 나올 수 있겠니?
일곱 시요?
일곱 시요?
그렇게 빨리요?
그렇게 빨리요?
왜? 안 되겠어?
아, 아니에요. 올게요.
그래, 그럼 내일 보자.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와. 어? 왔어?
어, 일찍 일어났더니 엄청 피곤하네.
나도 아침밥도 못 먹었어.
그나저나 선생님은 어디 계시지?
들어가 보자.
그래.
어? 운동장에 누가 있는데?
어? 누구지?
김아람 아냐?
아람이? 선생님이 아람이도 부르셨나?
아니, 아람이는 안 불렀지.
그런데 왜
네, 왜
아람이는 선수가 되고 나서 너희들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서 매일 일찍부터 연습했어.
이렇게 일찍부터요?
이렇게 일찍부터요?
그래. 원래 이건 사실 비밀이지만 너희들에게 꼭 필요할 것 같아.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읽어봐봐. 난 간다.
그래.
이게 뭐지?
편지인 것 같은데?
저기서 읽어보자.
그래. 이게 뭐지? 아람이 일기인 것 같은데?
그래? 그럼 한번 읽어보자.
그래.
구월 오일 오늘 정말 정말 하고 싶었던 반 이어달리기 대표 선수를 뽑혔다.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다. 지영이와 예진이와 같이 대표 선수가 되었는데 지영이와 예진이의 표정을 보니 내가 대표 선수가 된 것을 싫어하는 것 같았다. 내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다. 나는 달리기도 잘 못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 집에 가서 엄마에게 대표 선수가 되었다고 하니 너무 기뻐하셨다. 엄마가 기뻐하니 나도 기분이 너무 좋았다. 구월 육일 오늘 연습을 했다. 아침 일찍 혼자 연습을 많이 해서인지 오후에 연습하려니 너무 긴장되고 다리가 풀려버렸다. 지영이가 주는 배턴도 놓치고 넘어지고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웠다. 친구들이 나를 더 싫어할 것 같았다. 앞으로는 더 일찍 나와서 연습해서 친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해야겠다. 파이팅!
아니, 이렇게 일찍부터 매일 연습하고 있었던 거야?
그런가 보네. 우린 그것도 모르고.
그래, 맨날 연습도 안 한다고 무시하기만 했네.
그래, 이어달리기는 팀플레이인데 우리가 너무 우리 생각만 한 것 같아.
맞아.
음, 그럼 우리 같이 연습하러 갈까?
좋아. 아람아, 같이 연습하자.
같이 연습하자.
어? 너희들 이렇게 일찍 웬일이야?
연습하러 왔지.
연습하러 왔지.
밥은 먹었어? 나 빵 좀 있는데 나중에 같이 먹자.
응, 그래.
아침 안 먹었는데 잘 됐다.
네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어달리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일 반의 예진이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반의 속도도 빠릅니다. 네, 드디어 바톤이 이 번 주자로, 아!
일 반의 이 번 주자가 바톤을 놓쳤네요. 그 사이 이 반이 치고 나갑니다. 네, 주영 학생 얼른 바톤을 주워 뛰어갑니다. 거리차가 조금씩 납니다. 삼 번 주자에서 아, 긴장했나요? 이 반도 배턴 연결이 매끄럽지 않네요. 그 사이 일 반의 막 아랑이가 배턴을 받았습니다. 아, 차이가 비슷해졌습니다. 결승! 결승!
그래서 우리 반이 어떻게 됐냐고?
다음 이야기는 상상에 맡길게.